무량수경에서 지금 만나 <clears throat> 일신불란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한번 보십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직접 기준을 정하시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기준을 정해 주셨어요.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염불하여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라는 것은 이 사바세계에서 어느 분이 하나 우리에게 일러주신 겁니까? 누군지 아십니까? 그때 이제 한참 그 있잖아. 맨날 며칠 강의하면서 <laughs> 이래 정정법사님이 있잖아. 이렇게 질문을 해서 그런 게 대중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십니다. 맞습니다. 이거 좀 전에 있잖아요. 이것도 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너가 염불을 하면 있잖아. 염불 열심히 한 사람들 죽을 때는 아미타 부처님의 25분의 보살들이 죽는 사람 앞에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 손잡고 극락왕생한다. 그래서 너가 염불하라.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 없으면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가 뭐가 있는가 이거 아무것도 모릅니다. 불설 아미타경도 없지, 그지? 그 말입니다. 자, 예, 그렇습니다. 부처님을 제외하고는 누구도 우리에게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아니고는 있잖아요. 우리가 극락이 있는가, 염불하면 극락 가는가 이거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게 우리가 있잖아요. 예. 다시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염불왕생과 아미타불 본인께서 설정하신 한다. 염불왕생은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극락 가는 거 있잖아요. 염불하면 극락 가는 길, 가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아미타 부처님께서 이야기하는 게는 이게 다를 수 있습니까? 그게 대중들이 다를 수 없습니다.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죠? 다를 수가 없겠지요. 아미타 부처님께서 너희들이 단지 이렇게 염불만 하면 왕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너희들은 반드시 저렇게 염불해야만 왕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이 이렇게 염불을 하라고 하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또 저렇게 염불을 하라고 달리 염불을 하면 극락 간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단 말입니다. 똑같은 내용을 이야기를 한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과 <clears throat> 부처님의 도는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180페이지입니다. 예, 넘어갔어요. 예, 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염불과 아미타 부처님의 48원 가운데서 설정하신 염불은 틀림없이 똑같은 것이어서 절대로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이제? 무량수경에서 48대원 중에 제18원 있잖아요. 염불하면 전부 극락 간다 하는 게나 있잖아요. 불설 아미타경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야기하는 게 똑같다 이 말씀입니다. 예. 아미타 부처님의 48원 가운데 제18대원은 염불왕생원이라 부릅니다. 이 원에서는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염불왕생할 것인가에 대해 규정을 해주셨는데 이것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직접 정해주신 기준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딱 그 아이, 너무 <laughs> 정해 주셨잖아요. 오늘 48대원 제18원이 오늘 공부에 나옵니다. 예, 한번 그때 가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시든 시방제불이든 제대보살이든 간에 <clears throat> 염불하여 서방정토에 왕생하는 법문을 설하신다면 절대 아미타 부처님의 제18원을 갖다 벗어날 수 없다. 거기에 입각해서 항상 이야기를 한다. 염불하라고 우리한테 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아, 18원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자, 왕생의 근원. 야, 이것도 중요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불설 아미타경 속에서 말씀하신 염불왕생은 당연히 아미타 부처님의 48원 가운데 제18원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이런 건 전부 좀 전에 우리 공부한 것도 18원에 유래한 겁니다. 거기에 바탕을 두고 지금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무릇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일대 불교 중에서 극락세계의 장엄을 설하시고 중생들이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방법 등을 갖다 설하신 내용들은 전부 무량수경의 48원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48원 있잖아요. 거기에 입각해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한다 이 말입니다. 예? 특히 정토 3부경은 왕생경이라고 하잖아요. 더욱 한맛의 경전이고 한맛의 도임이 하나의 성질입니다. 말은 다르지만도 있잖아요. 전부 제18원 염불왕생원에 입각해가지고, 사실 그렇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염불왕생원이 없다 하면 있잖아요. 정토 삼부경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있잖아요. 말만 다르지 염불하라는, 염불해가 극락가라는 그 소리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지? 예컨대 불설 아미타 중의였나 임명종시에 임종할 때 아미타 부처님과 성인 25분의 보살들이 그 사람 앞에 나타나서, 그게 있잖아요. 긴 임명종시 아미타불 여제성경 현재기전, 그 말 아닙니까? 그지? 그 말입니다. 한문으로 있잖아요. 그 사람이 평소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한 사람들이 임종할 때 아미타 부처님하고 25분의 보살들이 그 사람 앞에, 죽는 사람 앞에, 평소에 염불한 사람 앞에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 손잡고 극락왕생한다. 이거 그 말 아닙니까? 그죠? 란 이 단락의 경문이 바로 제48원 가운데 임종시에 대중들과 함께 그 사람 앞에 나타나지 못한다면 성불하지 않겠다. 제19원이 임종현전원인데, 내가 만약에 부처가 될 적에 평소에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한 사람들이 죽을 때 나하고 25분의 보살들이 그 사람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사람 데리러 오지 않는다면 차라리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 그게 임종현전이, 임종할 때 죽는 사람 앞에 나타난다 그 소리거든요. 아, 이거 가장 중요한 게 있잖아요. 이거 안 나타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맞습니다. 그죠? 임종현전, 임종할 때 제19원이, 여기 제19원입니다. 19원이 있잖아요. 뭐냐 하면, 19원이 뭐냐 하면, 미타인행 48대 8대원 중에 19원이 뭐냐 하면, 임종할 때, 현 나타날 현자, 전 앞전자, 그 사람 앞에 나타나는 원입니다. 그지? 19원이 뭐냐면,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요. <laughs> 임종할 때 그 사람 앞에 나타나는 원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임종할 때 죽는 사람 데리러 온다는 그 원입니다. 항상 제가 <laughs> 말씀드리지, 우리가 염불을 많이 했지만도 나중에 죽을 때잖아. 아미타 부처님하고 25분의 보살들 우리 데리러 안 오면 우리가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헤엄치고 갈 겁니까? 우주선 타고 갈 겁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지? 안 데리러 오면 우리가 못 간다. 그 얘기입니다. 그지? 예. 그래서 우리는 <laughs> 그 얘기 있잖아요. 그지? 자, 제19원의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 제19원이 있었기 때문에 불설 아미타경 중에서 임종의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임종 내용이 있잖아요. 이게 임종 내용이 아닙니까? 그지? 자, 또 있습니다. 불설 아미타경에서 저 부처님의 국토에는, 저 부처님 국토에는 어디냐면 극락입니다. 극락에는 사막도가 없느니라. 무사막도원, 무사막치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사리불아, 그 부처님의 국토에는, 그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의 국토, 그런 극락에는 악도라는 이름조차 없거늘 하물며 실제로 있겠느냐. 이게 어디 불설 아미타경에 나오지, 그지? <laughs> 극락에 있잖아요. 뭐 새가 있다 하니까 또 이 사리불 지혜 좋은, 머리 좋은, 머리가 최고로 좋은 있잖아요. 지혜질 사리불도 궁금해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물었어. 아이, 부처님 가는 극락에는 지옥 가기 축생이 없다 하는데 거기 새가 있는 거 보니까 그 진짜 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물었어. 그거 나오잖아요. 기억나시지, 그죠? 우리 그때 그 불설 아미타경 앞에 의복하잖아요. 자연 환경 얘기할 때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아, 설하셨는데 이것은 제48원 가운데 제1원 무사막도원, 극락에는 사막도 지옥 아귀 축생이 없다는 원과 제16원 국무악명원, 극락세계는 있잖아, 악한 이름이 없는 거는 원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자, 48원간 제1원에서 내가 성불할 적에 나의 국토 극락에 만약에 지옥 아귀 축생 등의 사막도가 있다 하면 나는 차라리 성불하지 않겠다라고 설하셨기 때문에 불설 아미타경 속에서 극락에는 사막도가 없다라고 설하신 것이죠. 전부 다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만 다르지 있잖아요. 정토 삼부경이 다 해통된다. 서로 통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또 제16원에서 내가 성불할 적에 국토에 극락에 오로지 않나 선만 있어서 나쁜 이름조차 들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설하셨기 때문에 불설 아미타경에서 악도라는 이름조차 없거늘 하물며 실제가 있겠느냐라고 설하신 것이에요.
그렇지. 무재불선원입니다. 극락에는 나쁜 그런 이름조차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게 전부 다 이제 무량수경에서 언급행기 극락, 불설 아미타경하고 충돌돼 가지고 뭐 서로 다르고 있잖아요. 내용이 안 맞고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전부 다 한맛, 말만 다르지 한맛이다. 다 통한다 이 말이지. 그죠? 자, 한마디로 극락세계의 갖가지 장엄한 모습에 대한 기술들은 전부 제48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염불왕생을 설한 부분이 염불왕생을 설한 부분이라면 바로 제48원 가운데 제18원 염불왕생원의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죠? 자, 182페이지. 자, 선도대사님께서 불설 아미타경의 종지에 대해 해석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좀 전에 우리 공부를 했잖아요. 그죠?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불러서 왕생한다. 전념 미타명호 득생이라 해놨잖아요. 오로지 우리는 나 주구장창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나 극락 왕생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요게 나 불설 아미타경의 종지다 이 말입니다. 그죠? 불설 아미타경의 종지인 동시에 정토 삼부경의 종지입니다. 말만 다르지 있잖아요. 우리 무량수경은 뭐 제18원이 있으니까 이야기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우리 관무량수경 광경에도 제일 마지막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아난존자를 불러가지고, 야, 너가 내가 막 13정관하고 삼복구품 있잖아. 아, 요문은 내가 진짜 자력수행 이야기는 하긴 했어. 그것도 하면 안 나, 덕은 안 나, 이익은 있어. 극락 갈 수도 있겠지만, 너는, 너가 중생들이 번뇌 많은 중생이 그거 해가지고 어려워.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했는데, 너는 안 나. 오로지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라고 제일 마지막에 유언처럼 얘기했지. 마지막 당부 말씀이 뭐냐면, 너는 안 나. 염불만 하라고 이야기했지. 그 말입니다. 그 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자, <clears throat> 그거 하도 중요해서 다시 한번 <laughs> 읽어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예, 선도대사님께서 불설 아미타경의 종지에 대해서 해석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불러 왕생한다. 전념 미타 명호다 득생이라 하셨는데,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것, 이것이 바로 안나 제18원 염불왕생원의 내용입니다. 예, 말만 다르지, 같다 이 말이야. 따라서 우리가 정토종을 배우고 염불을 배우려 한다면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 예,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을 갖다가 48대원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은 그 이치가 자명하다. 예, 자명하다. 밝단 말이야. 스스로 밝다. 예.